자, 갑시다. 122페이지예요. 자, 아까 내용은 121페이지의 내용을 보면서 싹 다 정리를 했기 때문에 122페이지에서 이제 시작하면 되거든요. 자, 122, 123, 그 다음에 이제 그 뒤에 그래프를 그리는 것까지 오늘 목적지가 됩니다. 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256번부터 먼저 몸풀기로 갈게요. 자, 왜 몸풀기라고 얘기하냐면 다항함수잖아요. 그죠? 자, 잘 보세요. 이 첫 번째 문제만 이해 잘 하시면 나머지는 그냥 술술술 풀릴 겁니다. 자, 다음 곡선의 오목과 볼록을 조사하고 변곡점의 좌표를 구하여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오목 볼록 조사하려면 2' 필요하죠. 그죠? 그 다음 변곡점 조사하려면 또 2' 필요하죠. 그렇기 때문에 결국 이거 이계도 함수까지 분석해라, 이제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죠? 자, 해볼게요. 자, 그럼 미분할게요. 자, 이렇게 될 겁니다. 됐죠? 자, 0 되는 값 찾아야 되겠죠? 자, 0 되는 값 찾읍시다. 자, 4x 제곱으로 묶으니까 자, 이렇게 돼서 자, 0 되는 값 얼마하고 얼마? 0하고 3. 됐죠? 킵. 자, 두 번 미분. 자, 이렇게 되겠죠? 자, 12x로 묶읍시다. 이렇게. 자, 0 되는 값 얼마하고 얼마? 0하고 2. 그래서 0은 겹친다. 그지? 0은 겹치니까 그냥 두고 그냥 2하고 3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래서 요거 갖고 증감표 그립니다. 자, 증감표 그릴게요. 자, 원래 우리 조금 아까까지 증감표 몇 줄 그렸어요? 가로로 두 줄. 그렇지. 조금 아까까지 두 줄 그렸어. 자, 이제는 y prime, y2 prime까지 가야 되니까 세 줄 그립니다. 자, 가로 세 줄. 자, 그리고 막아주시고 여기가 x, 여기가 y prime, 여기가 y2 prime, 여기가 y. 됐지? 자, 그 다음에 이제 값 쓰면 되겠지. 자, 제일 작은 값 얼마? 자, 이거 가지고 쓰는 거니까 다 쓸 거야. 0하고 2하고 3 다 쓸 거야. 자, 제일 작은 값 0. 그 다음 2. 그 다음 3 해서 이렇게까지 증감표. 됐죠? 자, 그러면 여기는 0 되는 값은 지금 어떤 애들이에요? 여기서 0 되고 여기서 0 됐죠? 그래서 여기 0, 여기 0. 됐죠? 자, 그 다음에 3 같은 경우는 한 번 미분해서 0 된 거니까 여기, 2 같은 경우는 두 번 미분한 거니까 여기. 됐죠? 자, 이렇게 해놓고 이제 부호 따지러 갑시다. 자, 0보다 작은 거 한번 넣어볼까요? 0보다 작은 거 마일 넣어봅시다. 양수, 음수. 그래서 무슨 수? 음수. 됐지? 자, 여기 중근인 거 보이니? 여기 중근이야. 자, 부호 따져보자. 1 넣어봐. 양수, 음수, 또 음수.
아까 증감표 안 그리고 0 되는 값 두 개 넣어가지고 그냥 답 찾은 사람들 잘 봐. 안 된다고 이렇게. 안 되는 경우가 있더라고. 이거 극소 아니야 그러니까. 오케이. 자, 그 다음에 그럼 계속 음수, 계속 음수. 3보다 큰 거 4 넣어봐. 양수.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우리는 f' 가지고 함수의 증가 감소 따진 거야. 자, 여기까지 됐지. 자, 그 다음 밑에 2' 가자. 자, 0보다 작은 거 넣어보자. 마이너스 1 넣어보자. 음수, 음수. 그래서 양수. 그 다음에 자, 0하고 1 사이 넣어보자. 1, 0하고 2 사이 1 넣어보자. 음수. 그 다음에 2하고 지금 3 넣어보면 되겠다. 그치? 여기 나와 있잖아. 그치? 3 넣어보면 얼마? 양수. 그래서 이렇게. 자, 그럼 2'은 뭐 따지는 거다? 위로 볼록인지 아래로 볼록인지 따지는 거다. 자, 됐죠? 자, 요거 가지고 할 겁니다. 자, 잘 보세요, 이제. 여기까지는 모든 책에 나와 있는 건데 여기서부터는 승환이가 특허를 낸 거야. 잘 봐. 어디 책에도 이렇게 안 나와 있어. 자, 2'이 플러스야. 위로 볼록이야, 아래로 볼록이야? 아래로 볼록이야. 그지? 자, 아래로 볼록. 자, 표시하는 거야, 이제 이렇게. 자, 여기 2'이 마이너스야, 위로 볼록. 2'이 플러스야, 아래로 볼록. 자, 여기 미분에서 0 되는 값은 안 할 거야. 알겠지? 2'이 둘 다 조사해야 된다만 할 거야. 2'이 플러스니까 양수. 자, 됐지? 자, 간다. 음수. 그러면 뭐 하고 있는 거야? 감소하고 있는 거지. 그럼 우리 이렇게 화살표 이렇게 오른쪽 내려가게 그렸잖아. 그지? 자, 봐봐. 이제는 오목과 볼록까지 다 표시해 줘야 돼. 오케이? 그렇기 때문에 감소하는 부분 여기 맞아. 여기. 아래로 볼록일 때 감소하는 거 이렇게 생긴 거 맞아? 그래서 이렇게 곡선으로 그려줘야 돼. 직선으로 그리면 안 돼. 이제 곡선으로 그리는 거야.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증가하지? 아니, 위로 볼록이지? 감소하는 거니까 여기 감소하는 거 맞아? 그래서 이렇게 그려주는 거야. 됐지? 자, 그 다음에 아래로 볼록이지? 자, 이렇게 될 때 감소하지? 그렇기 때문에 여기 그리는 거니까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그 다음에 아래로 볼록인데 증가하는 부분이지? 여기지. 그래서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그래서 그림 이렇게 그려. 그래서 화살표를 이렇게 곡선으로 그려줘야 돼. 옛날에 금옥여고에서 요거 증감표 그려가지고 이계도함수까지 해가지고 표 그려 그랬는데 여기 화살표 이렇게 이렇게 그렸다가 감점 다 당했어. 왜냐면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까지 표현 다 해야 되거든. 그랬을 때 여기 시험에 나오냐? 이거 시험에 증감표 그려가지고 그래프 그리라고 한 문제씩 꼬박꼬박 나와. 거의 모든 학교 다 나온다고 보면 될 것 같아. 알지? 자, 그러면 이렇게 되면 여기 점 넣고요. 여기 점 넣으면 되는데, 자, 보시면 이제 얘네들이 무슨 점인지 찾아야 되는데요. 자, 2'의 부호 바뀐 거 보이죠? 그래서 여기가 변곡점이에요. 자, 변곡점은 변이라고만 쓸게요. 똥이, 여기도 바뀌었지? 여기도 변이야.
됐어요? 부호 바뀌었잖아요. 그죠? 여긴 어때요? 여기는 지금 보시면 변곡점은 아닙니다. 2'의 부호 안 바뀌었죠? 자, 한 번 미분한 게 바뀐 거 보여요? 예, 감소하다 증가하잖아요. 무슨 점이에요? 극소예요. 그래서 이렇게까지 적어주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나머지들은 이제 값 다 대입하시면 됩니다. 그럼 표 채워지겠죠. 자, 이해됐어요? 요것이 이계도 함수를 이용해서 오목 볼록과 그 다음에 변곡점까지 다 찾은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오목과 볼록을 조사하고 변곡점의 좌표를 구하여라 그랬으니까, 그쵸? 오목 볼록 조사하라 그랬으니까 요거 아래로 볼록, 그죠? 요거까지만 써볼까요? 자, 마이너스 무한대서부터 얼마까지냐면 0까지, 0까지 아래로 볼록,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0 포함합시다. 여기도 0 포함하고. 자, 마찬가지입니다. 아래로 볼록도 어디 있습니까? 플러스인 거니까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2부터 무한대까지 이렇게가 다 아래로 볼록. 자, 위로 볼록인 거 어디예요? 마이너스인 부분이죠. 0부터 2까지예요. 그래서 0부터 2까지는 위로 볼록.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나머지 변곡점은 좌표 써주시면 됩니다. 자, 됐어요? 네, 됐습니다. 여기까지. 할만하죠? 여기서 선생님이 특허냈다고 얘기하는 건 요거 되게 헷갈려, 처음에. 요거 원래 헷갈린단 말이야. 플러스면 아래로 볼록, 그 중에 감소하는 부분. 마이너스면 위로 볼록, 그 중에 감소하는 부분. 이런 것들 잘 챙겨가시라고. 자, 됐어요. 네. 요게 256번이었어요. 자, 나머지 문제들도 그런 식으로 다 찾는 겁니다. 이제 다 찾는 건데, 이제 선생님이 여기서 보여주고 싶은 게 이제 어떤 거냐면, 자, 258번이에요. 자, 이런 거 한번 해봅시다. 자, 요거 가지고 오목과 볼록하고 변곡점. 똑같아요, 문제는. 그러니까 요거 지금서부터 미분해 봐야 되는 거지, 그지? <laughs> 아유, 뭐, 나중에 가면 3차랑 4차처럼 그래프 빨리 그리는 법도 가르쳐주고, 증감표 안 그려도 되는 법 가르쳐주겠지. 희망을 버려. 없어. <laughs> 그런 거 없어. <laughs> 해야 돼. 알겠지? 해야 돼. 지금 내가 여기서 이 점 하나도 안 구한 거 알지? 이 점 하나도 안 구했어. 그러니까 이 점 구하면은 여기 또 꽉 차. 숫자 다 넣어야 되잖아, 얘들아. 그지? 그러니까 계산 잘해야 돼. 자, 할게. 자, 조금 있다가 또 이제 얘기를 하긴 할 겁니다. 왜냐면 그래, 오늘 최종 목적지가 그래프를 그리는 거라서, 이제 어떻게 그릴까를 이제 하나하나 좀 여러분들한테 이제 체크해야 될 항목들을 다 이제 나열을 해줄 거거든요. 자, 근데 결국은 그래프를 그리는 게 목적인데, 지금 보시면 이 함수를 가지고 먼저 파악을 좀 해보자면 어떠냐면, 자, 먼저 느껴보는 거예요.
자, 일단은 분수함수니까 우린 절대로 분모가 얼마가 되면 안 돼요? 0이 되면 안 되죠? 그러니까 얘네들의 사실 분모가 0이 되는 게 어떤 걸 따지는 거냐면 여러분들 수투에서 함수의 연속성을 배우면서 걔네들이 언제가 연속인지 뭐 정의역 이런 거 많이 봤잖아요. 그거 정의역 따지는 거거든요, 사실은. 분모 0 되는 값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러니까 얘는 실수 전체 다 되는 애예요. 그거 체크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얘 가만히 보니까 짝수 차수만 있는 거 보입니까? 그죠? 그러면 0을 기준으로 내가 0이야. 1 넣고 2 넣고 3 넣고 한 거랑 마이너스 1 넣고 마이너스 2 넣고 마이너스 3 넣고 한 거 값 어때? 똑같지? 1 넣은 거 마이너스 1 넣은 거 똑같을 거 아니야. 2 넣은 거 마이너스 2 넣은 거 똑같은 거 아니야. 3 넣은 거 마이너스 3 넣은 거 똑같을 거 아니야. 무슨 대칭이야? Y축 대칭이구나 이렇게 되는 거야. 아, 그러니까 이 함수는 Y축 대칭 함수네. 이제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지. 이해됐어요? 그러면 생각해봐. Y축 대칭 함수면 어느 쪽만 그리면 돼? 한쪽만 그리면 되잖아. 양수 쪽이나 음수 쪽이지 한쪽만 보면 되는 거잖아. 그래서 한쪽만 보고 판단해도 된다라는 얘기를 해주고 싶은 거야. 그걸 느낀다면. 그걸 못 느끼면 이제 증가표 여기서부터 쫙 계속 그려지냐고. 겁나 복잡하게. 오케이? 그래서 그걸 좀 보여주고 싶어서 자, 한번 해볼게요. 자, 미분. 자, 분의 fx 분의 1 미분이다. 그지? 이것도 좀 외워주라 그랬지? 어떻게 된다 그랬어? 요거 미분. 그래서 얼마? 2x. 이렇게. 자, 됐습니까? 마이너스 f prime x 되는 거니까. 됐죠? 자, 그럼 여기서 0 되는 값 얼마? 0. 자, 두 번 미분. 아니, 선생님, 이걸 언제 다 미분해요? 그러니까 열심히 해야지. 자, 하고 있잖아. 그지? 아니, 선생님, 이거를 언제 다 미분해갖고 찾습니까? 조용해. 까불다 틀려. 이렇게 하고 안에 거 속미분. 이렇게까지. 됐어요? 잘 봐. 틀리면 안 돼. 틀리면 내 탓 아니야. 네 탓이야. 니들 탓이야. 니들이 봐줘야 되는데 니들이 못 봤으니까. 그치? 나는 쓰는 사람이고 니들은 보는 사람이고. 누가 찾아야 돼? 쓰는 사람이 찾아야 돼? 보는 사람이 찾아야 돼? 어이가 없어? 알았어. <laughs> 자, 그 다음에 이제 하나씩 약분되죠? 하나씩 약분할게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 세 개. 자, 전개. 그 다음에 이렇게 되면 얼마야? 4, 16이야? 이렇게까지 되는 거지. 자, 됐죠? 자, 그럼 아까 뭐라 그랬어요? 전개하지 말고, 약분하지 말고 뭐 하라고요? 묶으라 그랬죠? 예, 묶어봅시다.
16. X제곱. 그렇지. 아, 뭐가 좀 이상하더라. 오케이. 그렇지. 잘하고 있는 거야. 니들의 임무를 최선을 다하고 있는 거야. 그렇지? <laughs> 자, 얼마야, 그러면? 12x제곱. 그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84. 그럼 여기다가 지금 12로 묶으면 여기 7 나옵니까? 네, 7 나오는 거죠? 네, 그래서 12에다가 x 마이너스 루트 7, x 플러스 루트 7. 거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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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봐. y축 대칭이니까 양쪽으로 똑같이 나오잖아. 부호만 다르게. 이런 걸 느껴야 돼. 왜냐면 계산을 하면서 틀릴 수 있잖아. 계산하면 틀릴 수 있잖아. 사람인데 어떻게 안 틀리겠어. 그치, 정우야? 계산하면 틀릴 수 있잖아. 근데 이제 그게 이제, 어떻게 되냐면, y축 대칭이네? 그렇게 됐으니까 y축 대칭이 되게끔 나와야지. 여기 루트 7 나왔는데, 여기 막 마이너스 루트 5 나오고 막 이러면 안 된다는 거지. 이제, 그러면, 내가 뭘 잘못했구나. 이제 돌아가게 되잖아, 이제. 그지? 이제 그렇게 돼야 된다는 거야. 그것 때문에 이제 확인할 필요도 있는 거고. 자, 그러면 이거 증감표 그려야지. 자, 이렇게 되고. 자, 0 되는 값이니까, 이렇게, 0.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루트 7. 마이너스 루트 7 안 해요? 안 한다니까. 이게 y축 대칭 똑같다니까. 알지? 자, 0 넣으면 여기 0, 여기 0. 자, 0보다 큰 거 넣어보자. <clears throat> 0보다 큰 거. 양수, 음수. 그래서 무슨 수? 음수. 됐죠? 자, 그 다음에 루트 7보다 작은 거 0 넣어보자. 자, 0 넣으면 음수. 그치? 여기 음수. 그 다음에 여긴 양수겠지. 이렇게. 됐어요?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자, 갑시다. 음수, 어디로 볼록? 위로 볼록. 그지? 위로 볼록인데 뭐 하는 부분? 감소하는 부분. 그래서 이렇게. 됐지? 아래로 볼록 감소하는 부분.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겠다. 자, 됐어요. 그러면 요 점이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뀐 점이니까 여기가 변곡점. 됐죠? 여기 무슨 점이야? 여기 극대야, 극소야? 아무것도 아니야. 조금 아까 무슨 대칭이라 그랬어? Y축 대칭이라 그랬잖아. 얘가 지금 그림이 이렇게 그려지면 얘도 이쪽으로 이렇게 그려질 거 아니야. Y축 대칭이니까. 그러니까 여기 무슨 점이야? 극대. 이런 식으로 찾아보면 된다고. 오케이? 이해되냐? 그래서 여기 값 넣고 여기 값 넣고 찾으시면 되는 겁니다. 자, 됐어요. 예, 그래프에 대한 얘기 보여드렸습니다. 이게 그래프에 대한 얘기 살짝 보여준 거야. 이제 이거 갖고 할 거야. 궁금하지? 궁금하지? 이제 뒤에 어떻게 될지. 자, 궁금할 거라고 믿습니다. 자, 이렇게 됩니다. 요거 가지고 지금서부터 이제 한번 해보는 거예요. 오케이? 자, 뭘 해볼 거냐면 이제 그래프 그릴 겁니다. 이제 맞아 갈게요. 그래프 그리는 거. 자, 갑니다. 자, <clears throat> 자, 이제 증감표 그리는 거는 이제 눈으로 좀 연습이 좀 됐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그거 나오는 게, 그래프를 그리는 거 나오는 게 어디냐면, 자, 저기 124페이지.
3.2절, 3.2.3절이야. 3월 23일. 내 생일이야. 자, 중요한 페이지 역시. 숫자도 그냥 어이가 없구나. 알았어. 자, 갑니다. 그래프 그리기. 자, 그래프 그리는 거 이제 미분에서는 그래프 그리는 게 목적이야. 이제 그래프 그리는 거야. 이제 이게 또 잔다. 또. 야, 수영아, 수영아, 수영아. 빨리 일어나, 빨리. 빨리 갔다 와. 뒤에 갔다 와. 빨리 뒤에 갔다 와. 갔다 오고. 자, 그래프 한번 그려볼게요. 자, 쭉 내려가 보시면요. 다른 거 제껴두고 일단 거기 곡선의 개형을 그리는 방법 이렇게 나와 있죠. 예, 그걸 지금서부터 한번 하나씩 써보면서 얘기할 거예요. 자, 일단은 첫 번째는요. 가장 함수를 분석하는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거, 아까도 얘기했네요. 아까 여기서 얘기했잖아요. 그죠? 무슨 역 찾아보는 거? 정의역 찾아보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먼저 정의역 확인해 보시는 거예요. 정의역. 정의역도 확인하고 뭐 이렇게 치역 이런 거 확인해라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일단 정의역 확인합시다. 그럼 치역 자동으로 확인되는 거니까. 자, 정의역 확인하시면 되는데요. 자, 우리가 보통 정의역을 확인해야 되는 함수들이 보통 어떤 애들이 있냐면 분수함수들. 이런 애들. 분수함수. 또 어떤 함수들이 있어요? 정의역 꼭 확인해야 되는 거. 무리함수. 그지? 무리함수도 꼭 확인해야 되고. 그 다음에 또 무슨 함수? 그렇죠. 로그함수도 꼭 확인해야죠. 얘네들만큼은 정의역을 꼭 확인하고 가셔야 된다. 되죠? 그랬을 때 어떤 점을 확인해야 됩니까? 분수함수 같은 경우는 분모가 얼마가 아닌 점? 예, 분모가 0이 아닌 점이라는 거 요거 꼭 체크하셔야 되고요. 그죠? 그 다음에 무리함수 같은 경우는 어디 체크하셔야 돼요? 근호 안에가 얼마보다 크거나 같다? 0보다 크거나 같은 거 요거 확인하셔야 되고요. 그죠? 그 다음에 로그함수 같은 경우는 어디 확인하셔야 됩니까? 진수 부분이 0보다 큰 거 확인하셔야죠. 이렇게 정도는 기본적으로 확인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조금 아까 얘기한 겁니다. 야, 이거 봐, 분수잖아. 분모가 어때? 0 되는 거 있어? 없어? 없어. 그러니까 여기 실수 전체. 이렇게 본 거라고. 자, 이해됐지? 자, 이렇게 된 거고. 자, 두 번째. 이제 대칭성 보면 돼요. 자, 순서가 사실 정해져 있는 건 아니에요. 정해져 있는 건 아닌데 대부분 요 정도는 다 본다라는 거. 자, 그런 걸 좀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대칭성 봐야 됩니다. 대칭성이라고 하면 Y축 대칭, X축 대칭. 윤성아, 넌 대칭성 잘해야지. 얘도 성으로 끝나는데. 알지? 집중하라고. 집에 가면 재밌어. 자, X축 대칭, Y축 대칭, 원점 대칭. 그지? 다 대칭성 다 봐야 될 거고, 그 다음에 얘네들 우함수인지 기함수, 얘네들이 다 이제, 그지? 원점 대칭하고 Y축 대칭 되는 거니까, 걔네들이 거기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주기까지. 혹시 반복되는지. 사인, 코사인 같은 경우는 반복도 되니까. 삼각함수들은. 이런 것까지 체크. 이렇게 되고, 자, 세 번째.
절편. X절편하고 Y절편. 자, 얘네들은 사실 필요하면 구할 겁니다. 우리가 필요하면 문제에서 뭐 이렇게 점들 필요할 때마다 우리 찾듯이 그냥 그거는 구할 거고, 그 다음에 네 번째 f'x의 부호. 자, f'x의 부호를 따지는 이유는 뭡니까? 함수에 뭘 따지기 위해서? 증가와 감소를 따지기 위해서. 그죠? 증가 감소 따지기 위해서 이걸 하는 거고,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f2'의 부호. f2'의 부호를 따지는 이유는 뭐예요? 위로 볼록인지 아래로 볼록인지 하기 위해서. 그거 따지는 거. 자, 됐습니까? 여기까지는 뭐, 여태까지 배운 거고 하니까 뭐 그렇게 크게 뭐 그렇게, 그죠? 뭐 이렇게, 뭐야 이거. 뭐냐, 그냥 하던 거 하면 되네. 약간 이런 느낌. 다 한 거잖아요, 이게 지금. 다 한 거니까 하던 거 하던 느낌이고, 여기다가 이제 여섯 번째로 추가가 되는 게 뭐냐면, 여섯 번째로 추가되는 게 양 끝의 극한값. 그러니까 양 끝의 극한값이라는 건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하고 무한대로 갈 때. 요게 하나가 지금 추가되는 건데, 지금 어떻게 보면 수투 내용에서 추가되는 게 요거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 수투에서는 3차하고 4차 그래프를 그리다 보니까 이놈의 새끼가 무한대로 가면 양수면 쭉 올라가든가 음수면 쭉 내려가든가 그게 다였는데, 이제는 어떠냐면 이놈의 새끼가 분수고 무리함수고 막 이러다 보니까 얘가 어디로 갈지 한번 봐야 되는 것이다. 자, 봐봐. 무한대로 가면 얼마야? 0인 거지. 자, 무한대로 가면 0인 거 맞아? 자, 봐봐. 그러면 내가 그래프를 그리려고, 자, 요거 일부러 안 지운 이유가 그건데, 봐봐. 그래프를 그리잖아? 그러면 0 넣으면은 21분의 2니까 여기 21분의 2 여기 지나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 감소하네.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내려갔을 거라고. 그럼 우리는 여태까지 수투를 그리면서 어떻게 그렸냐면 내려가네! 이렇게 그렸잖아. 그치? 감소하니까 내려간다 이렇게 했는데, 근데 무한대로 가면 이제 어떻게 되냐면 무한대로 가버리면 0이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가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가냐면 여기에서 0으로 가까이 가네 하니까 이렇게 가는 거야. 무슨 선이 존재하는 거야? 점근선이 존재하는 거야. 그래서 얘를 하는 이유는 점근선이 존재하는지 확인하려고 하는 거야. 그래서 양쪽 끝값을 다 확인해야 돼. 그러니까 얘가 밑으로 내려가진 않는 거야. 그치? 왜? 함수값이 0 되는 값 없어. 여기다가 이거 0 되는 값 찾을 수 있어? 없어. 못 찾거든. 없잖아. 없어. 그러니까 안 나오는 거야. 얘 계속 내려갈 수밖에 없어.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2번에서 대칭성 확인했잖아. 2번의 대칭성 뭐였어? Y축 대칭이었잖아. 그러니까 얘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 있다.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 얘도 0으로 갈 거니까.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야. 그럼 보여? 그럼 보여? 위로 볼록이다가 아래로 볼록으로 되는 거 보여? 그렇잖아. 위로 볼록이다 아래로 볼록이다. 그러니까 여기쯤이 변곡점이 되는 거고 그 점이 루트 7인 거야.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야. 자, 이해됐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수투에서는 그림을 적당히 그린다라는 표현을 하는 거야. 훨씬 디테일하잖아. 그지? 자, 이렇게 하려고 양쪽에 극한값을 따집니다. 자, 근데 그게 끝이야? 끝이야? 아니야. <laughs> 왜 끝이 아니냐면 얘가 지금 양쪽 끝에 무한대로 가기도 하지만 생각해봐. x-3분의 5 같은 거 한번 생각해봐. 유리함수. 얘 어디서 끊어져 있어? 3에서 끊어져 있는 거 보여? 그치? 그래서 양쪽 끝에 극한값을 보는 것뿐만 아니라 끊어져 있는 점에서도 봐야지. 불연속점에서의 극한값도 봐줘야 되는 거야. 불연속점에서의 극한값이라는 건 어떤 거야? 지금 얘 같은 경우 3,0이니까 그래프 이렇게 이렇게 그려질 거잖아. 그럼 3의 우극한이 무한대로 간다까지 봐줘야지. 그래야 그래프가 어떻게 되는지까지 분석할 수 있다는 거야. 자, 이해됩니까? 그래서 요 점근선 마찬가지죠. 얘도 점근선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까지도 같이 체크하셔야 돼요. 그래서 6번을 하는 이유가 무엇이다? 얘들 하는 이유가 점근선을 분석하는 겁니다. 점근선이 존재하는지 분석하시는 거예요. 그래야 얘네들이 쭉 떨어지는지, 점근선이 존재하는지 그거를 파악할 수 있으니까. 그것이 지금 124페이지에 나와 있는 내용이에요. 밑에 곡선의 개형을 그리는 방법. 거기다가 네모 박스 빡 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모 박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 더 해드릴 게 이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공식 점근선 구하기. 상큼해. 자, 분수함수에서 점근선 구하기. 얘는 뭐 껌이지 뭐. 그지? 그치? 자, 점근선 얼마? 그래서 x는 얼마하고 p하고 y는 q가 점근선. 조금 아까 그려주기도 했고. 오케이? 요거 이상하지 않지? 요거 점근선. 다르지? 다른 거 보이지? 어쨌든 분모 0 되면 안 되니까 그거 하나 챙겨가는 건 당연한 거고. 그래서 x는 p 하나. 왜 보여줬겠어, 이거를. 왜 보여줬겠어? 이렇게 되는 거야.
됐어요? 위에 거 왜 보여줬겠어? 연관성 지어서 외우라고. 그치? 위에 거 알고 있잖아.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럼 어떻게 됐을 때야? 이제 많이 했거든? 어떤 걸 많이 했냐면 분수가 나왔을 때 차수가 크거나 같으면 어떻게 하라 그랬어? 어떻게 바꾸라 그랬어? 차수가 크거나 같으면? 그 새끼는 가분수니까 대가리가 크다 이렇게 되니까, 그지? 대가리 크다 그러니까 대분수로 바꿔라 이렇게 했으니까 대분수로 바꾸면 이렇게 되겠지. 대분수로 바꿨을 때 점근선이 되는 거야. 자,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자, 그래서 이제 위아래 차수가 똑같거나 위에 차수가 더 크거나 이렇게 되면 대분수로 바꿔놓고 문제 해결할 수도 있어요. 그거는 그때그때 따라서 좀 이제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함수의 그래프 정리할 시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요거 가지고 문제 몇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리하세요.